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안홀릭TV의 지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맥스 브이로그 2탄을 찍을 건데요. 저번처럼 보시다시피 맥스의 개모차입니다. 맥스 개모차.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면 여기에 요거 보이죠? 요것은 이렇게 앞으로 하면 이렇게 잘 움직이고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은 브레이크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하면은 발로 이렇게 딱 누르면은 이렇게 움직이고, 잠깐 멈추고 싶다 할 때는 요거를 딱 눌러주면 앞으로 안 나갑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맥스의 이쪽 뒤에는 가방이 달려 있고요. 여기다 뭘 넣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쪽은 가방 주머니, 이거는 따로 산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고, 또 이렇게 덮어가지고 이쪽 고정에다가 딱 걸치면 이렇게 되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의 제가 컨텐츠는 뭐냐면은 바로 맥스를 태워보는 겁니다. 여기다 태워가지고 끄는 겁니다. 상황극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맥스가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잠깐 멈추고 싶어 할 때는 이렇게 딱 밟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안 끌려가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갈 때는 여기 딱 누르고 야 이렇게 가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맥스를 여기 만약에 이쪽에 이렇게 하면 맥스는 아늑하게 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따가 지금처럼 여기 밖에 눈이 오고 있습니다. 지금은. 그래가지고 이따가 나갈 거기 때문에 눈 올 때 맥스와 같이 산책하는 거를 찍을 겁니다. 유모차는 끄는 거는 나중에 찍을 거고요. 그리고 산책을 할 겁니다, 맥스와. 그래가지고 이따가를 준비해주세요. 그러면 지안홀릭TV의 지안입니다. 안녕!